안녕하세요. 회개하고 말씀을 믿은 행복한 복음 전도자 김수정입니다. 요즘 날씨가 좋아 공원 곳곳에 담소를 나누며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여기 따뜻한 커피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주로 어디에 담긴 커피를 드시고 계십니까? 메디컬 옵서버 헤드라인에 환경 호르몬과의 키스라는 기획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주 내용은 뜨거운 커피가 종이컵에 스며들지 않기 위해 처리한 방수 코팅에서 환경 호르몬 피에프오에이와 비스페놀 A가 과다 검출되었고, 이 두 환경 호르몬은 내분비계의 교란을 일으켜 불임, 난임, 그리고 내분비계 종양과 암을 일으킨다 라는 미 국립보건연구소의 연구 결과였습니다. 언론 매체를 통해 인체에 치명적인 문제를 발견한 사람은 이 컵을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회용 컵을 거절하고 개인용 컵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캠페인에 앞장서기까지 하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이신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언론을 통해 몸을 죽음으로 끌고 가는 환경 호르몬을 발견하고 일회용 컵에서 개인용 컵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성경을 통해 우리 영혼을 사망으로 끌고 가는 죄를 발견하고 죄인인 나에게서 의로우신 하나님에게로 돌아가야 합니다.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성경에는 회개하고 돌이켜 죄 사함을 받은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아브라함, 다윗, 사도 바울, 간음 중에 잡힌 여자, 중풍병자 등등등등. 참된 회개는 반드시 죄 사함으로 연결됩니다. 그런데 죄를 사함받고 의인이 되는 회개가 아니라 죄인으로 남는 회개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죄인으로 남는 회개는 잘못된 회개입니다. 그런 회개는 안 하니만 못한 겁니다. 마가복음 이 장의 중풍병자가 예수님과 대화하면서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중풍병자는 이 병이 너무 치욕스럽고 자기로서는 벗어날 길이 도저히 없어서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중풍병자의 마음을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 저 사람이 중풍병에 걸려서 고생하며 고통하고 괴로워하고 있구나.
자신이 죄를 많이 지어서 벌을 받아 중풍병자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있구나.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마음을 죄에서 자유롭게 하고 병에서 낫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중풍병자는 생각이 올라왔습니다. 난 죄가 많아 중풍병에 걸렸잖아. 여전히 악하고 더러워. 중풍병자는 잠깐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나는 죄가 있다고 하고 예수님은 죄사함을 받았다고 하시고 내 생각을 믿을 것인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을 것인가? 중풍병자는 지금까지 내 생각을 믿고 산 결과가 죄인밖에 더 됐냐? 이런 치욕스러운 중풍병자밖에 더 됐냐고. 난 이제 내 생각 안 믿고 예수님의 말씀만 믿을 거야. 중풍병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두 번째 말씀을 하셨습니다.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중풍병자는 일어나서 상을 가지고 걸어갔습니다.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온 인류에 하신 말씀입니다. 아무개 아무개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수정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성경은 예수님의 피로 우리 모든 죄가 사해졌다고 말합니다. 성경을 부인하지 말고 거짓된 나를 부인하고 성경으로 돌아가 성경을 믿읍시다. 성경 말씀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